김정균 이혼 딸 홍보대사. 김정균 이혼 딸 홍보대사. 배우 김정균이 아름다운 눈 홍보대사로 위촉됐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콘택트렌즈 업체 네오비전 측은 배우 김정균을 아름다운 눈 홍보대사로 발탁했다. 본사는 앞으로 김정균의 활동을 지원할 것을 약속한다고 밝혔다고 하는데요. 한편 김정균은 주연을 맡은 영화 지렁이가 지난 이십 일 개봉, 홍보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영화 지렁이는 딸의 학교 폭력으로 고통받는 장애인 아버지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한편 과거 김정균이 결혼 구 년 만에 파경을 맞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이들을 안타깝게 했었는데요. 김정균과 아내 A씨는 서울가정법원에서 이혼 판결을 받고 구 년의 결혼 생활에 종지부를 찍었다고 하는데요. 아내 A씨는 지난해 유월 김정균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, 일 년여간 소송을 벌였었다고 합니다. 한편 이들 부부는 지난해 중순부터 별거에 들어갔으며 김정균은 소송 기간 중에도 줄곧 이혼에 반대를 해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김정균은 천구백구십구 년 스튜어디스 출신의 A씨와 만나 결혼했으며 부부 사이에는 외동딸이 있습니다. 김정균은 이천삼 년 윤다훈과 폭력 사건에 휘말려 법정 공방을 펼친 후 한동안 방송을 쉬다가 삼 년 만인 이천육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내 사랑 못난이로 컴백하기도 했었죠. 이후 김정균이 딸을 칠 년 만에 만났다고 밝혔는데요. 지난 방송된 아침마당에서는 영화 지렁이의 주인공 김정균, 오예설이 출연했습니다. 이날 김정균은 이혼 후 딸을 만나지 못했던 사연을 전했다고 하는데요. 그는 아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아내와 이혼하면서 아이와 헤어졌다며 이후 딸을 보여주질 않더라고 말했다. 이어 그러다 칠 년 만에 상봉했다고 밝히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.
김정균은 못 만나게 하니 언젠가 나를 찾겠지라고 생각했다면서 영화 촬영 들어가고 후반 작업에 들어갔는데 아이 엄마한테 연락이 왔다고 설명했다고 하는데요. 이어 칠 년 만에 딸을 만났다. 지금 고일인데 잘 자랐더라. 오랜만에 보니 너무 예쁘고 처음 봤을 때는 왜 안 찾았냐고 해서 무조건 잘못했다고 했다. 딸이 장학생으로 학교를 다닌다. 오예설과 닮았다. 잘 커줘서 요즘 너무 좋다고 딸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